정인태입니다. 이상민 장관이 탄핵소추 됐어요. 그런데도 월급은 꼬박꼬박 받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일반 국민들은 무노동 무임금의 원칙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특권층들은 특권을 계속 누리고 있는 겁니다. 심지어는 국회의원들은 구속돼도 월급을 꼬박꼬박 받고 있는 거죠. 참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탄핵소추됐는데 월급 이성만 의원 탄핵급여 정지법을 발의했다라는 것입니다. 중앙일보에서 보도하고 있는데요. 국회에서 탄핵소추안이 가결돼 직무가 정지됐는데 급여 지급을 계속 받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급여를 중지하는 이러한 법이 발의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지금 발의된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예전부터 없어져야 할 그러한 부분들이죠. 그래서 탄핵소추안 의결을 받은 자는 바로 직위가 해제되고 보수 지급도 중지되게끔 하는 법안이 발의됐다라는 것입니다. 공무원은 국가공무원법 80조에 따라서 정직 처분을 받은 경우 정직기간 중에 보수를 전액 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당연한 거죠. 이게 무보수 무임금의 원칙이 적용이 돼야 되는 거죠. 국민 세금인데. 네, 그래서 이상민은 사퇴 의사 없다 재확인하면서 참 이 안면도 두껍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국회의원도 마찬가지예요. 이 국회의원들 같은 경우에는 일하지 않으면서도 세비를 받는 거죠. 구속 중에도 세비는 꼬박꼬박, 이 세비가 아니라 이 연봉이라고 그래야죠. 연봉. 네, 자기들 특권을 가지고 이 세비라 그러는데 통장으로 들어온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국회의원들. 네, 그래서 이 또 국회에 결석을 해도, 100% 결석을 해도 월급은 꼬박꼬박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결석왕들이 아무리 결석을 해도 월급이 나오니까, 그러니까 마음대로 결석을 하는 거죠. 본회의 불참해도 수당은 그대로 나온다라는 거예요. 아, 이게 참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의 피 같은 이 혈세가, 국민들은 지금 공공요금도 못 내고 라면 사 먹기도 힘든 그러한 정황인데, 이들은 계속해서 구속당해도 이렇게 급여를 받고 불출석을 해도 이 연봉이죠. 연봉을 꼬박꼬박 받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네, 이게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현실. 네, 이게 현실이에요.
정말 가슴 아픈 현실이고요. 네, 국회의원 특권 세비 보좌진부터 줄여라. 국민들의 목소리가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국회의원 구속에도 세비는 꼬박꼬박. 우리 국민들이 참 불쌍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나라에서 산다라는 게 참 불행한 일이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당장 탄핵소추 당하면은 무노동 무임금의 원칙에 의해서 월급 주지 말아야 되고, 국회의원도 구속되거나 그리고 국회 본회의 참여 안 하면은 급여를 깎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실질적 수당제를 줘야 된다. 회의에 참여했으면은 회의 참여 수당 주고, 법안 발의했으면 법안 발의 수당을 주는 것이 현명하다라는 것입니다.